여덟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날의 취향 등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 그리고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 최근에 출시된 뭐 아이폰 십사, 십삼 시리즈 등을 사용하신 분들은 어떤 기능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사실 저는 이 내부에 있는 오에스 그리고 기능들도 좋아하는 기능들이 많지만 맥세이프 기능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이 맥세이프 기능 덕분에 정말 다양한, 그간에는 이렇게 뭔가 꽉 물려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 어딘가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했던 그런 액세서리들을 이제는 자석 형태로, 뭐 카드 지갑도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자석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그 대표적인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바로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차량용 거치대들도 대부분 이렇게 뭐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주면 옆에 이렇게 잡아주는 장치가 필요했던 그런 제품들을 사용했고, 그렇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다시 꺼내고 싶을 때, 스마트폰을 잠시 사용해야 될 때, 그럴 때 뭔가 거치대가 열리는 동작 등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뭐 제스처를 통해서 열어주는 동작 등이 필요했는데요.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 같은 경우는 아주 쉽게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사용하고 싶을 때도 바로 떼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러한 맥세이프 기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용 거치대 중에 예쁜 제품을 제가 만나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오주주 모어 무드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보시는 것처럼 일단 패키지에서만 봐도 디자인이 다른 제품들과는 좀 다른 걸 확인할 수 있죠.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엠비언트 라이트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제가 직접 사용해본 이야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매트 블랙 색상과 페르시안 실버라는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아, 참고로 이 제품 이렇게 단일 제품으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지만, 만약에 통풍구가 아닌 대시보드나 유리 등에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액세서리가 포함된 풀 패키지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맥세이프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아이폰 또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맥그린 같은 제품을 함께 패키지로 구성된 제품을 선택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실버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오픈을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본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색상이 실버 색상이고요. 이 색상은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은 제가 이미 개봉을 해뒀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케이블 같은 경우도 제품 색상에 맞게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각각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제품 색상에 맞는 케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설명서가 동봉이 되어 있고요. 제품 디자인은 요즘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이 송풍구 타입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다른 곳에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 액세서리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후면에는 ambient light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차에 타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타입입니다. 충전 같은 경우는 당연히 무선 충전으로 진행이 되고요. 최대 십오 와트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차량용 거치대인데 이렇게 계속 스튜디오에서 이야기를 할 수는 없겠죠. 바로 자동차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주주 모어무드 충전기, 맥세이프 충전기를 제 차량에 지금 설치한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 ambient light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덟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날의 취향 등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이런 ambient light 효과를 끄고 싶으면 이게 삼 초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끄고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빛이 은은하게 퍼집니다. 마침 또 오늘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조명이 좀 은은한 그런 분위기인데, 이런 상태에서 이 은은한 빛이 퍼지기 때문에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특히 이렇게 사용할 때 제품 후면에서 봤을 때, 밖에서 봤을 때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부착되는 이 부분은 부드러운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폰이나 아니면 아이폰 케이스에 이런 상처를 주지 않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품 타입은 송풍구에 이렇게 설치하는 타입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지대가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제품이 이렇게 쓰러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제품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간 사용했던 제품 중에서 맥세이프 차량용 충전기 제품 중에서 가장 예쁜 그런 충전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연 충전할 때 모습은 어떤지 이렇게 아이폰 십사 모델을 부착을 해보면, 자, 이렇게 맥세이프 충전 링, 이 애니메이션도 확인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최대 십오 와트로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 이 맥세이프 충전기가 가진 장점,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바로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바로 떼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맥세이프 제품의 장점은 각도와 상관없이 가로로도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카메라 간섭 없이 카메라를 가리지 않기 때문에 카메라도 필요할 때는 바로 이렇게 세워서 사용할 때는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사용하다가 혹시 아이폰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보신 것처럼 아주 강하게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모델이니까 가장 무거운 모델이죠. 이렇게 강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서 또는 과속 방지턱 등을 넘으면서 떨어지는 그런 염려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앞에서 본 것처럼 부착을 할 때도 가로로 부착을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할 때도 이렇게 가로로 돌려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엠비언트 라이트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안에서 아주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구성도 좋고 부착력도 좋은 맥세이프 차량용 거치대 오주주 모어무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맥세이프가 적용된 제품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고 송풍구에 설치를 해서 차량 내 인테리어를 좀 심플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바로 그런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었고 그간 제가 사용했던 제품들 중에도 가장 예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보시면 다른 유저분들의 후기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다른 유저분들은 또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